이혼 3년, 아직도 홀로 서기가 너무 낯설고 힘듭니다. 거의 부모님처럼 다 결혼하면 사는 줄 알았어요. 저만 잘못된 것 같은? 이혼을 밝혔을 때 사람들의 태도가 바뀌는 것도 조금 어, 근데 왜 이혼했어요? 이렇게 지나가는 걸로 했는데 뒤에서 어떻게 들는지 아세요? 왜 이혼했어요? 어쩌면 우리는 우리의 사고의 프레임이 이렇게 된것 같아요. 제가 제일 어린 사람인 것 같다. 손 들어 주셔요. 자. 얼굴 보면 아닌 것 같은 사람이 있어요. 자, 우리 두 번째 줄에 남학생 같은데 몇년몇 월생이에요? 09년생입니다. 09년생이면 지금 몇 살이에요? 10 6살. 근데 얼굴이 좀좀 좀 깊은 사고를 하신 것 같은데. 오늘 엄마가 오자고 했어요. 우리 친구가 오고 싶어서 왔어요. 본인이 오고 싶어서? 대박 우리 친구는 요즘에 고민이나 걱정이나 아니면 희망이나 자주 생각하는 게 뭐예요? 고등학생은 뭘 요즘 생각해요? 16살은? 대부분의 고등학생들은 요즘 학업이나 그런 부분이 좀 많을 텐데 아. 제가 이번에 특성화고 기숙사를 신청했는데 떨어져서 아. 이 나이에 서울에서 혼자 자취를 하게 됐습니다 아. 학교 선생님들이나 친구들이 좀 걱정을 많이 하고 저도 좀 불안한 부분이 있어서 어... 그거에 대해 조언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와게 됐습니다. 왔습니다. 그러면 집이 다른데인데 서울에서 자취하는 거예요? 용인에 있는데 아... 서울 목동 쪽에 혼자. 지금 여기 오신 남자분들은 그게 소망이에요. <laughs> 자기 혼자 자취하는 게 저녁에 집에 갔는데 아무도 없는 이 고요한 아름다움. 그런 걸 원하는 남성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우리 친구가 나이 먹으면 이해하게 될지 몰라요. 그러니 지금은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지금 그거를 뭐 이겨내려고 하지도 말고, 뭘 극복하려고 하지도 말고, 지금의 감정 고스란히 그거를 잘 느껴보자. 그리고 이제 그 안에서 본인의 삶을 살아보자. 그리고 제가 보기에 우리 친구가 말할 때 목소리나 말투를 들어보면 이미 어린아이가 아니다. 좋은 본인이 있다. 부모로부터 독립된 자기의 작은 우주가 있는 사람인 것 같다. 그리고 그거는 되게 또 이때까지 잘 커왔기 때문에 본인의 우주가 생긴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하는 말 이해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얼굴은 어떻게 노화가 된 거예요? 조금 나 그거는 조금 우구심인데. 어릴 때부터 커피랑 그런 거 많이 먹다 보니까 좀 뭐, 사갔... 뭐를 먹었어요? 커피나 에너지 분이 많이 먹다 보니까 <웃음> 썩었어요. <웃음> 괜찮아. 그래도 어, 얼굴에서 빛이 나. 조금 썩긴 썩었는데 빛은 나. 그래서 커피를 좀덜 먹자. 에너지 드링크를 조금 덜 먹자. 에너지 드링크 뭐 먹었어요? 팟식스 같은 거. 공부하려고? 그런 것도 있고 특성화고라서 그쪽의 일도 좀 하고. 아 그래요. 그래도 이런 16살에 우리가 이런 서로 얘기를 하러 온 거는 진짜 좋은 일인 것 같아요. 어, 잘 지낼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잘 지내지 못해도 잘 지내지 못하는 대로 또 그걸 잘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혼자 사는 거. 부러워요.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이혼 3년. 아직도 홀로서기가 너무 낯설고 힘듭니다. 일을 하면서 아이를 돌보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무엇이든지 혼자서 해야 한다는 것이 너무 어렵습니다. 나만 세상에 따로 떨어져서 다른 세상에 있는 것 같고 아이에게 이런 환경을 만들어 준 것이 너무 죄스럽습니다. 밥을 먹는 것도 일을 할 때도 아이를 키우는 것도 혼자 하는 게 정말 버거운 순간입니다. 어, 사지육신이 멀쩡한데 이 나약한 마음에서 얼른 벗어나는 방법은 없을까요? 어, 올해는 지금 20대 세요, 30대 세요. 30대 후반입니다. 30대 후반. 네. 오늘 누구랑 오셨어요? 혼자 왔어요. 혼자. 네. 음. 연애는 얼마 정도 하고 결혼하셨어요? 연애는 1년 반 정도 했고요. 아. 그다음에 결혼 생활은 한 8년 정도 했습니다. 또꽤 어, 네. 오래. 네, 일찍 결혼을 해가지고. 아. 네. 결혼이라는 거는 선생님한테 어떤 거 같고 이혼이라는 건 어떤 거 같아요? 어, 사실 결혼을 할때 이제 전 아기 아빠가 해외를 네. 나가야 돼 가지고 음. 조금 상황상 했던 것도 있어요. 음. 근데 그때는 이제 제 모든 걸다 포기하고 그 사람이 너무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선택을 아. 한 거에 대해서 아. 이제 절대 후회는 없고요. 이혼은 저는 제가 살기 위해서 했던 거 같아요. 네. 음. 그 산다는 것은. 음, 뭐 감정적으로 정서적으로 말하는 건가요 아니면 진짜 삶이요 그냥, 그냥 제가 이제 이혼을 앞두고 나서 이제 암 판정도 조금 받았었고 근데 이제 뭐 항암이나 이제 이런 것까지는 가지는 않았지만 이제 그때 이제 전남편의 행동이나 그런 것들이 어 나는 이 사람 하나만 보고 결혼이란 음. 거를 선택을 했는데 어. 이제 제가 아프다고 했을 때 이제 남편의 행동이나 이제 어. 가장으로나 남편으로서의 이제 깨지는 행동들 때문에 제가 결, 결혼 생활을 맞춰야겠다 생각을 하고 물론 이혼은 원치 않았지만 상대방이 하자고 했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음. 네 이런저런 많은 조금 제 나이에 겪지 않아도 될 일들을 사실은 많이 겪기는 했는데 음. 이제 저는 저희 부모님처럼 다 결혼하면 사는 줄 알았어요. 저는 아 동생들도 두 명이 있고 지금 이제 막내 동생까지 다 결혼을 하고 나니까 저만 조금 잘못된 것 같은? 꼭 제가 이혼을 밝혔을 때 사람들의 태도가 바뀌는 것도 조금 무섭으니까 더 숨게 되더라고요. 이혼했다고 네. 할때 사람들의 태도가 좀 바뀌어요? 어때요? 일단은 이혼한 이유가 가장 궁금해해요. 왜왜 아. 이혼했어? 이거를 근데 물어보는데 사실 저는 그걸 말하는 게 되게 두렵거든요. 어, 오케이, 오케이. 남들 다 뭐지 하는 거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미안하지만 안한 사람이 그렇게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그 사람이 할라고 준비하는 사람이 <laughs> 확실해. 그런 말 하는 사람은 지금 할라고 하는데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가지고 지금 못하고 주저주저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봐야죠. 오늘 여기 오는 거는. 어떻게 어떻게 결심했어요 아이들도 지금 있을 텐데 아이는 이제 제 여동생이 봐주고 있는 상태고 어. 혼자 뭔가를 하는 걸 굉장히 두려워하더라고요 어. 제가 사실은 대중교통도 못하고 사람 많은 곳 오는 것도 좀 힘들어해요 근데 오늘 좀 나름의 도전으로 버스도 타고 오고 근데 대중교통을 못하고 사람 많은데 힘들어하는 거는 약간 우리한테 공황 증세가 나타나서 그런 거예요 그쵸 네. 사실 약을 안 먹고 이렇게 해보는 거는 처음이기는 하거든요 어, 밖을 나오는 오케이. 거 자체가. 음. 네 제가 혼자 뭔가를 하는 거에 있어서 아. 자꾸 안 해버릇 하면은 이게 음. 아이한테도 영향이 갈것 같고 음. 그래서 그냥 제가 이렇게 해서 좀더 강해지고 싶은 마음에 음. 네, 나 그래도 열심히 살고 있는데 어, 괜찮아라는 말을 제 삼자한테 좀 듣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냥 혹시 저한테 듣고 싶었던 거? <laughs> <진짜>? 네 맞아요. <laughs> 어, 오케이, 말이. <laughs> 일단 저는 선생님한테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오늘 예쁜 핀을 했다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 핀 어디서 샀어요? 인스타? 쿠팡에서. 쿠팡에서. <laughs> 오케이 말이에요. 어. 자, 제가 보기에 제가 왜핀 얘기를 했냐면 어, 핀이 예쁘기도 하지만 우리의 거, 거대한 문제를 해결하는 건 이렇게 핀처럼. 아주 실질적이고 작은 일로 시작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나중에 그빛 예쁘다고 했을 때 우리 여성분 얼굴 표정 웃는 표정을 꼭 나중에 방송에서 봐봐요. 그게 되게 막 꽃처럼 막 이렇게 피어나면서 예쁜 에너지가 딱 이렇게 얼굴에서 나온다고요. 음. 그리고 약 그거 저도 작년에 뭐 알츠하이머 검사 받으면서 약 무대기로 받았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약 먹었는데 계속 사람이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되고 의욕도 없어지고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 그 자기장 치료라는 걸 받았어요 뇌에다가 뭐 이런 걸 해가지고 따다 다다 따다 팍 이렇게 때리는 게 있어요 그거 할때 조금 좋아지더니 막 그래도 계속 병원 왔다 갔다 하는 게좀 이렇게 되더라고요 병원만 가면 이렇게 돼 그래가지고 이제 병원에서 운동 치료를 꼭 해라 그래서 운동한 지한 이제 1년 3, 4개월 됐거든요. 근데 그때보다는 지금이 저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약은 아예 안 먹거든요. 네. 지금 혹시 운동하셔요? 어 원래 겨울 한 11월까지는 수영을 하다가 지금 어. 또일 때문에 조금 어. 못 하고 있었어요. 제가 보기에는 일 무조건 이제 그 운동 강추. 운동하러 갈때핀꼭 꼽고. <laughs> <laughs> 어쩌면 우리는 우리의 사고의 프레임이 이렇게 된것 같아요. 결혼, 이혼. 뭐 결혼한 사람, 결혼 못한 사람. 제가 보기에 그 프레임이 진짜 낡은 프레임이에요. 뭐 한국 사람, 외국 사람, 뭐 나이 먹은 사람, 젊은 사람, 저 사람, 가난한 사람, 뭐, 뭐 부자, 뭐 이대 나온 사람, 똥배 나온 사람, 뭐 이런. 이제 그런 우리 안에 어떤 그 사고의 프레임이 있는 것 같거든요. 무의식적인. 내가 가진 사람, 못 가진 사람. 내 열등감, 뭐, 뭐, 상처. 아이가 있는 사람, 아이가 없는 사람. 그 프레임. 그 프레임이 제가 보기에 전 세계에 정말 가득하고 강한 나라가 한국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는 그거를 어른들로부터 많이, 사회로부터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근본에서부터 조금씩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결혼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혼이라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세상은 제가 보기엔 되게 훨씬 이렇게 컬러가 되게 많은 것처럼 되게 다양한데 우리는 딱 진짜 몇개 컬러로만 세상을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그걸 동의하는 순간 이제 그 컬러로밖에 다 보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조그맣게 얘기해도 더 내가 그러면 더 그게 선명하고 더 세게 들리거든요. 어 그래서. 내 마음에서 뭐가 있으면은 저 사람이, 저 사람은 그냥, 어, 근데 왜 이혼했어요? 이렇게 지나가는 걸로 했는데, 뒤에서 어떻게 들는지 아세요? 왜 이혼했어요? 이렇게 보여. 마치 여성분들 겨울에 예쁜 옷 입고 로타리에서 자빠져 봤잖아요. 그때 자빠지잖아요? 그러면 남자들이 비웃는 게 보여. 이렇게 자빠지면서. 그리고, 피난다, 저 여자라고 하는 게다 들려. 그 남자는 언제 그런 줄 아세요? 군대에 있을 때. 그것도 고참일 땐잘안 그래요. 이병, 일병 훈련소에 있을 때. 내가 위기라고 생각할 때는 시간이 늘어나거든요. 지금 우리 여성분이 아마 그 시기를 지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처는 잘 되고, 남들이 막 가족들이 웃는 거볼 때는 막 그게 더 크게 보여 막 아빠하고 애들하고 이렇게 손잡고 가는 거 지금 애때리로 가는 거거든요 집에 가서 근데 나는 <laughs> 그사람내 뒷모습만 보여 그래서 어머 쟤네는 아빠하고 애들하고 저렇게 사이 좋은데 나는 애들한테 이런 상황을 못 물려주네 이씨 내가 왜 혼자 으이. 핀, 핀 하나 더 사야지. 쿠팡에다가 <laughs> 또그 다음 날또 그럼 택배가오. 고 기분 좀 좋아져. 또핀 보면. 그 오늘 웃는 모습 여러 번잘 잡힐 거예요. 나중에 영상으로 꼭 봐요. 그리고 제가 말입니다. 20대 후반, 30대 초반에 맨날 외로운 거예요. 왜? 근본의 사랑이 결핍됐기 때문에 자기 에너지가 있는 사람일수록 그 보상을 받고 싶다고요. 그러면 종교에 필요 이상으로 빠지거나 아니면은 연인에게 필요 이상으로 막 사랑을 갈구하거나 그러니까 그거를 자기에게서 못 찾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막뭘 해도 외롭고 그러다가 이제 제 인생에 되게 큰 그, 그거 할 책을 하나 만나게 됐어요 그 책이 뭐냐면. 법정 스님의 홀로 사는 즐거움이었어요. 책의 간단한 내용은 이래요. 홀로 서라. 그러면 알게 된다. 무엇을? 당신이 한 번도 혼자인 적이 없다는 것을. 그러므로 홀로 서지 못하는 자만 계속 혼자다. 그리고 사람은 소유할 수 있는 개념이 아니다. 사람은 그 시간 동안 관계를 맺을 뿐이다. 한국은 우리는 다내 남편, 내내 내 자식 이런 말을 많이 해요. 제 남편, 뭐, 어, 제 새끼, 제 자식, 내 새끼예요. 근데 또 남편들은 제 아내요, 내 아내 그런 말잘안 해. 왜냐하면 여지를 자꾸 두나 봐요. 근데 이제 여성들은 아내 남편, 내 새끼, 내 자식, 유난히 틀린 말은 아니지만, 걔는 개죠 걔는 걔 우주고 남편은 남편의 우주예요. 그럼 우리는 뭐 하는 거예요? 그 시기 동안 다만 관계를 맺고 있을 뿐이죠. 그 시기. 그리고 우리는 그 시기가 끝난 거예요. 고그 8년으로. 좋았던 시절 1년 2년. 그때 되게 진실하게 그 남자도 나를 사랑했었고 나도 그 남자를 사랑했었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마음 가집시다. 우리를 위해서. 그리고 원래대로 돌아갔다고 생각합시다. 그는 처음으로 돌아갔습니다. 우리에게 그 1년을 선물하고, 그리고 아이들을 선물하고, 어쩌면 사람의 시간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죽음이라는 것 앞에서. 우리의 존재 자체가 너무 유한하니까, 이 사람이 너무 좋으면 그런 마음을 먹잖아요. 영원하고 싶다. 이 오빠하고. 오빠, 나 진짜 오빠랑 영원하고 싶어. 나 묻을 때 오빠도 묻혀야 돼. <laughs> 내가 죽게 되면 오빠도 묻혀. 우린 영원해야 돼. 영원하려고 하지 말고 지금 소중하고 고마우면, 소중하고 고맙게 이 시간을 관계 맺으면 오히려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의 생명이 붙어 있는 이 순간순간이 얼마나 경이롭게 소중하냐는 거죠. 그러니 평안하게 살았으면 좋겠고 바로는 안 되지만 그런 프레임에서 조금씩 나오면 좋겠다. 세상은 잘안 변하긴 하죠. 근데 이제 내가 조금씩 변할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저기 우리 스태프분한테 그거 하나 주세요. 제가 그 책에 꼭 사인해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좋아지려고 하니까 여기 나오신 거예요. 왜 여기 나오기가 쉽지 않은 허들을 여러 번 넘고 오신 거거든요. 누군가에게 아무것도 아닌 버스 타는 게 나는 허들 막 넘어야 되는 거예요. 허들 넘으려고 얼마나 힘들어 힘든 와중에 삔도 하고, 아직 정신은 있다는 뜻이에요. 그게 제가 이거 거듭 말씀드릴게요. 너무 좋은 내용이어서 사람들이 이러잖아요. 우리가 살다가 아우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길지 몰랐어요. 아 진짜 나 종교가 있는데 나 삼재 그런 거 믿게 되는 것 같아요. 안 좋은 일이 계속 반복해서 생겨요. 아홉순가? 아 진짜 나 구시라도 하고 싶어. 왜 이런 일이 내 인생에 찾아오는 거예요? 근데 자 그러면 그런 집안 뭐 붙었다고 해요? 귀신 붙었다고 하잖아요. 근데 귀신이 제일 싫어하는 걸 유명한 무속인이 얘기해 줬어요. 여러분은 귀신이 제일 싫어하는 게뭐 같아요? 팥. <laughs> 한저 여성분은 구슬 해본 집안에서 성장하신 것 같네. 저저 저 음성 안에서 옛날에 뭔가 이게 나 느껴져. 팥, 팥. 그럼 팥하고 또 뭐예요? 고춧가루. 해병대, 해병대. 귀신 해병대 무서워한대요 그럼 제일 무서운 건 해병대가 팥을 뿌리는 거네요. 팥. 팔각모, 팔각모에다가. 그분이 뭐랬는지 아세요? 귀신이 제일 무서워하는 건 깨끗한 거래요. 더럽고 정리 안된걸 제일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귀신이 붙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 말이 진짜 되게 의미가 있어 보이는 거예요. 자, 마음의 귀신을 그러면 떼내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마음을 정리하고 깨끗하게 해야 돼. 근데 그렇게 하려고 하면 그 마음을 어떻게 정리해요? 너무 간단한 방법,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까 웃을 때 마음이 정리가 됐고 두 번째는 몸을 쓸때 마음이 정리가 돼요 마음은 마음으로 정리하기가 보통 쉽지가 않아요 생각으로 마음을 정리하기가 보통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이런 얘기는 듣고 제가 얘기하는 거이게 웃기잖아요? 그럼 웃으면 돼 이걸 막 공부할 필요 없어요 오늘도 보면 막 쓰는 사람이 있어 아까 팥이라고 할때뭘쓴 거예요 도대체? 팟, 해병대 뭘쓴 거야? 팔강모뭘쓴 거야 도대체? 그냥 듣고 그냥 웃기면 웃고 슬프면 울면 돼요 그러면은 스며들어 그리고 진짜 현실적으로 마음과 생각을 정리하려면 몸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운동 꼭 강추 저희처럼 약을 병원에서 먹으라고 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운동 근데 어느 정도 해야 되냐? 땀이 좀 나고 심장이 뛸 만큼. 그리고 이기려고 하거나 잘하려는 운동은 비추. 그러면 서서히 정리될 거예요. 선생님은 이미 모든 문제를 해결할 기초적 에너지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 허들을 넘어서 여기 온 거예요. 이제 우리 선생님이 영상 메시지 본인에게 한번 합시다. 저 카메라 보고 시간이 한 6개월, 1년, 2년, 3년 지나면 그때의 선생님이 지금 선생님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을 거예요. 어, 그래도 지나오면서 후회 없이 살아왔다는 거에 대해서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지금처럼만 지금처럼만 더 씩씩하고 더 생활을 즐겁게 했으면 좋겠고 너의 40대는 더 멋있을 거야. 그러니까 앞으로 조금만 더 힘내 보자. 응. 마지막으로 제가 그거 하나 우리 여성분께 여쭙고 싶어요. 지금 주문해서 이번 주에 올게 있어요? 솔직히. 진짜 사람은 솔직히 해야 돼. 아니, 없어요. 없어요? 네. 아직은 안 시켰어요? 네. <laughs> 제가 아까 그 말씀 드렸죠. 마음을 정리하려면 몸을 정리하거나 집안을 정리하는 게 좋다. 그럼 이제 슬프고 막 그러잖아요. 그럼 차라리 세수도 하고 메이크업도 해요. 그리고 머리도 잘라. 이쁘게. 어, 좋은 미용실 갈 돈이 없어요. 그럼 김 자르는 가위로 잘라버려. 그리고 남자들은 면도도 해요. 양치도 하고, 치실도 쓰고, 눈썹 정리도 하고, 그리고 방청소도 하고. 그리고 냉장고 열어보세요. 그, 먹지도 않은 소스, 8년 된 거, 그거 먹으면 뒤지는 소스들이 많거든요. 제발 그것 좀 버려요. 남편하고 애들 죽일 참이에요. 저 유통기간 보고 그것도 좀 버리고 분리수거도 하고 몸을 움직여야 돼. 땀이 날 만큼. 아. 그래서 부디 우리가 그 시간을 잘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지금 우리가 이게 전부인 세상이라고 생각하는 게 있거든요. 그게 이혼이든 사업이 망한 거든. 입시에 떨어진 것이든 공부를 못한다고 생각하는 것이든 아니면 외모든 뭐 모든 우리만의 그 프레임이 있으니까요. 어쨌든 감사하고 여러분도 혹시 요즘에 우리 여성분처럼 마음이 그러하다면 오늘 삔들 하나씩 사세요. <laughs> 자기가 좋아하는 거 쿠팡에서 하나씩 사고 별거 아니지만 머리도 자르고 저 머리 잘랐어요. 3일 전에 기분 좀 좋더라고요. 자꾸 택시 타는데 기사님들이 머리 기르니까 한국말 잘한다고 칭찬하셔서 머리 잘랐는데 한 3일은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여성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잘라버려요. 감사합니다. 사람들이 자기 안에 있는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말할 수 있고, 이것을 웃으면서 서로 이야기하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건 괜찮은 시간을 함께 서로 이야기하면서 보내는 것 같습니다. 한 번에 구원자가 나타나서 우리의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는 없지만 솔직하게 어느 정도는 이야기하고 함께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는 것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